안녕하세요. 혼자 혹은 둘이어도 조인으로 해외 정보 떠나는 당근 골프입니다. 겨울철에 많은 분들이 떠나는 치앙마이 골프 여행은 한 번쯤은 방문하고 싶어하는 골프 여행 목적지인데요. 아무래도 겨울 시즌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다 보니 비용적인 문제로 여행을 떠나기가 쉽지가 않은 곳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은근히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치앙마이 골프 여행을 하이랜드 골프코스 라운드가 포함되어 있는 3박 5일의 섬머특가 골프여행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여름 2개월 동안의 한정 상품으로 판매되는 치앙마이 골프 3박 5일의 여행 참가비는 39만 9천원으로 책정되어 있는데요. 아마 가장 궁금한 내용이 39만 9천원의 여행 조건이 궁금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궁금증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여행에 포함된 내용부터 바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39만 9천원에 포함된 내용은 4성급 호텔 2인 1실 3박 비용과 그리고 명문 코스인 하이랜드 18홀 그린피, 가산쿤탄 및 가산레가시 각각 36홀의 그린피와 호텔 조식 및 석식 3회, 현지 상주 직원의 안내와 해외여행자 보험이 포함되어 있는 일정입니다. 그래서 라운드는 18홀 라운드가 총 5회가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는 일정입니다. 이 여행에 불포함된 항목은 항공료와 중식 3회, 그리고 현지 미팅 샌딩 차량 비용, 카트비, 캐디피와 캐디티비 불포함되어 있는데요. 아무리 비수기 기간이라 하더라도 상당히 가성비 좋은 골프 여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여행의 골프장의 컨디션과 저녁 시간을 즐겁게 보내기 위한 호텔의 위치, 그리고 호텔 주변의 즐길거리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상당히 많을 텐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정리해서 설명드릴 테니 당근골프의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선 이 여행의 상품 이름은 치앙마이 썸머특가 3박 5일 상품으로 부르고 있는데요. 올 여름 시즌인 7월과 8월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골프여행 상품으로 매일 출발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여행 지역은 인천국제공항을 출발해서 태국 치앙마이로 입국을 하고 치앙마이 공항에서 이용하는 프라마 호텔까지는 약 20분 정도를 이동하게 됩니다. 우선 호텔부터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번 여행에서 이용하는 치앙마이 프라마 호텔은 최근 치앙마이에서 가장 핫한 원님만 지역에 있는 4성급 호텔로서 호텔 인근에는 대형 쇼핑몰인 마야몰, 원님만 거리에 다양한 먹거리와 마사지, 그리고 야시장과 쇼핑거리가 몰려있는 곳입니다.
호텔이 있는 원님만 거리는 오후 혹은 저녁 시간을 이용하여 도보로 여행이 가능한 곳으로서 오전 라운드 후에 지루하지 않은 저녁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세 군데의 골프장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잘 알고 있는 치앙마이 최고 명문 코스인 하이랜드 CC 라운드와 중상급 골프장인 가산 레가시에서 36홀 라운드, 그리고 한국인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산 쿤탄에서 36홀의 라운드가 준비된 일정입니다. 호텔에서 골프장까지의 이동시간은 대략 40분 내외의 거리여서 이른 아침 라운드를 진행하기에도 크게 무리가 없는 곳입니다. 치앙마이 골프를 준비했던 분이라면 이번 여행의 비용이 너무 저렴하여 코스 관리 상태에 대해서 궁금할 텐데요. 이 부분은 객관적인 구글 평가 점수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태국의 골프장에서 가장 유명한 명문 코스로 알려진 시암CC가 구글 평점으로 4.5점인데요. 이번 여행에서 진행하는 하이랜드 CC의 구글 평점은 4.4점으로서 최상급 수준의 골프 코스이며 가산 쿤탄은 4.2점, 가산 레가시는 4.1점으로서 상급 수준의 평점을 받고 있는 코스들입니다. 그리고 실제 지금 영상 속의 화면이 치앙마이의 하이랜드와 가산 쿤탄, 그리고 가산 레가시의 모습이니 여행 일정을 준비하는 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산악 지형과 비슷한 느낌의 하이랜드 CC는 치앙마이에서는 명불허전의 명품 코스로 알려져 있고요. 무제한 골프장으로 알려진 가산 쿤탄과 가산 레가시 역시 코스 컨디션만큼은 최상급 수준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괜찮은 골프 코스입니다. 그리고 이 여행 상품의 특징이면서도 몇 가지 사항을 자랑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번 여행에 참가를 원하는 경우 최소 2인으로 참가 신청이 가능하며 또한 2인 플레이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행의 편의를 위하여 치앙마이 현지에는 공항 미팅부터 도움을 주는 한국 직원이 있어서 라운드 일정은 물론 체류하는 동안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당근 골프의 현지 파트너답게 매끄러운 진행과 친절함으로 즐거운 여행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일정에 포함되어 있는 3번의 저녁 식사는 치앙마이 맛집으로 엄선하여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모처럼 만에 해외 골프 여행에서 골프 여행 이상으로 미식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배려한 일정입니다. 이 여행의 또 다른 장점의 하나라면 저녁 식사 이후 자유시간 이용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용하는 프라마호텔 인근의 원님만 거리에는 야시장과 쇼핑몰, 마사지와 맛집 등이 즐비하여 즐거운 저녁 시간을 보내기에도 최고의 주변 환경이 갖춰진 곳입니다.
여행 비용에 불포함된 항공비용은 대한항공을 비롯한 다양한 항공이 취항하고 있어서 개개인이 항공권을 별도로 구입하거나 혹은 당근골프에 예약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여름철 치앙마이 날씨에 대한 정보를 잠깐 안내를 해드리면요. 이번 여행의 목적지인 치앙마이는 7월과 8월에는 약간의 우기 시즌이기는 하지만 여름철 스콜이라는 일시적 소나기가 가끔 있는 날씨로서 실제 라운드를 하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는 날씨이니 이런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박 5일 39만 9천원으로 떠나는 이 요금은 여름 시즌 언제든지 떠나도 동일한 요금이 적용되며 실제 각자의 항공사의 선택에 따라 전체적인 요금의 변동이 생기게 되는 여행 상품입니다. 이번 여행은 치앙마이 핵심적인 여행 조건을 포함하면서도 알뜰한 가성비로 세팅된 골프 여행 상품이니 기회가 되시면 꼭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올해 여름 시즌에 떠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로 구성한 태국 치앙마이 골프 섬머특가 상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여행 상품에 대하여 참가를 원하거나 궁금하신 분은 댓글에 남겨있는 카카오톡 채널을 이용하여 문의하거나 유선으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태국을 비롯한 동남아 각국의 해외 골프 여행에 대한 일정과 비용이 궁금하실 때는 언제든지 당근골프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당근골프에서는 겨울철은 물론 수시로 해외 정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자 혹은 둘이어서 해외 골프 여행이 어려운 경우에는 네이버 밴드 당근골프에 가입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당근골프에서는 좋은 분들과 함께 즐거운 해외 골프 여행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당근골프 해외 정모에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